좋은 아침입니다. 어, 바울의 어, 조난이 이제 끝이 나고 또 건짐을 받았는데요. 건짐 받은 곳에서 있은 일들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일 절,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이 절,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자, 바울이 그 무려 십사 일간의 조난 끝에 도착한 섬은 이제 내려서 보니까 멜리데라고 불리는 섬이었습니다. 이곳은 오늘날로 치면 이탈리아 그 구두처럼 생긴 반도 끝에 시칠리아라는 섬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섬으로부터 또 남쪽으로 좀 떨어진 곳에 있는 몰타라는 섬으로 여겨집니다. 이곳 원주민들은 이 막 폭풍이 일고 또 추운 계절에 난파한 이들, 이들을 특별히 동정하는 마음으로 불을 피워서 다 영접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사 절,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자, 원주민들이 이제 불을 피워줬지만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 모닥불이라는 것이 이제, 어, 장작이 자꾸 넣어야지만 계속 타오르지 않습니까? 어, 바울은 몸에 배어 있는 근면함 때문에, 어, 마른 나무를 또 불에 넣는 일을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하게 되었는데요. 나뭇가지 한 묶음을 이제 넣었는데 그 속에, 어, 독사가 들어있다가, 어, 이렇게 불로 인해서 뜨거우니까 나와서 바울의 손을 꽉 물게 된 것입니다. 물고 떨어지지 않는 이 모습을 보고는 원주민들이 생각했습니다. 바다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사람이 육지에 지금 와서 불 피우다가 독사에 물려 죽는다는 것은, 이것은 신이 지금 형벌을 내린 것이 아니면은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저 사람은 반드시 큰 죄를 지은 살인자일 것이다 라고 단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자, 이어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육 절, 그들이 그가 붙든지 혹은 어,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자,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막 대롱대롱 매달려서 독사가 계속 이렇게 독, 독을 주입하고 있는 그 모습 보고는 그냥 털어가지고 이 불 쪽으로 이렇게 떨어서, 어, 이렇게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독사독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면은 여러분 이게 이제 막 몸이 막 붓고 그다음에 어느 순간이 되면 갑자기 즉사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원주민들은 그가 언제 죽는지 기다렸습니다. 근데 한참 기다려도 어, 붓기도 없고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생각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저는 살인자가 틀림없다고 단정하다가 지금은 저는 신이 틀림없다라고 단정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그 원주민들 생각에는 독사에 매달렸을 때 좀 분명히 신의 형벌을 받을, 피할 수 없는 죄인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들로서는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 반대로 여러분 그 무서운 맹독의 독사가 막 대롱대롱 매달려서 독을 주입했는데도 아무런 상처가 없다고 하며 전 사람이 아니고 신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 그들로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 바울은 죄수도 아니었고 죄인도 아니었고 바울은 어, 이 신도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판단이 얼마나 온전하지 못한지에 대한 단적인 예를 보여줍니다. 막 살인자라고 생각했다가 신이라고 생각했다가 둘 다 아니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자는요, 우리가 인간적인 눈과 이성과 마음으로 판단한 것이 어, 얼마나 온전하지 못한가를 항상 생각하고요. 내 판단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너무 쉽게 판단하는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성숙해가면 성숙해갈수록 성경의 말씀 하나하나가 받아들여지게 되는데요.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을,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여러분 막 누구를 보고 막 신처럼 추앙하지도 말고요. 누구를 보고 막 정말 어, 그 사탄처럼 막 경멸하지도 마십시오. 어떤 경우는 신처럼 추앙했던 사람 속에 너무 부끄럽고 어, 이율배반적인 모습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것은 우리가 사탄처럼 막 경멸했는데 그 속에 실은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아름다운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쉽게 사람을 판단하는 것, 나의 판단을 의지하는 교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 때에 주시는 칭찬과 상급과 판단이 가장 정확한 것입니다. 그것 바라보고 또 남이 나를 어, 막 비판한다 해도 너무 그렇게 마음 상할 필요 없고요. 남이 나를 너무 막 떠받든다고 해서 그렇게 막 우쭐댈 필요도 없습니다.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한편 바울에게 일어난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믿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이 현실로 나타난 것이죠. 어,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음즉 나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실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말씀에 약속된 것으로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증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어서 그 멜리더의 섬에 있는 삼 개월의 기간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자, 근데 이제 이 섬의 통치자는 보블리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마침 이 조난당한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올라와서 이렇게 이 불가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좀 몸을 녹인 곳 근처에 토지가 있어서요. 따뜻하게 영접해서 이곳에서 사흘 동안 그곳에서 어 귀가할 수 있도록 어 배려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배려를 받은 바울은요, 팔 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어, 자, 근데 어, 보블리오가 바울과 또 이제 여기 배에서 내린 이백칠십육 명을 배려한 거 좋지만 바울은요, 뭔가를 받는 위치보다는 뭔가를 주는 위치에 서려고 했습니다. 어, 주께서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되다고 했잖아요. 그죠? 자기도 보름, 이 보름 동안 어쨌든 이 시달리다가 이곳에 왔으면 좀 편하게 쉬고 또 먹고, 어, 이렇게 좀, 어, 그동안 막 너무 긴장해서 아픈 줄도 몰랐던 막 그 몸살 막 앓으면서 아이고 누가 나를 안 돌봐줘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인간이. 그런데요, 그는 그에게 호의를 베푸는 보블리오에게 무슨 필요가 있는지를 보았고요. 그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들어가서 기도해주고 또 안수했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낫는 또 기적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렇게 눈이 내가 뭘 받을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사람이 참으로 지도자가 되고 리더가 되는 것이죠. 구 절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십 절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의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이렇게 되자 섬에 있는 다른 병든 사람들도 소문을 듣고 다 와서 어, 오게 되었고요. 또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멜리데라는 섬에서 삼 개월 동안, 이 겨울에는 항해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어, 머무르게 되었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참 정말 어, 잘 대접을 받았고 모두가, 그리고 나중에 어, 이제 출발을 하게 될 때는 이들이 쓸 것까지 다 배에 실어서 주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 두 가지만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와서 고침을 받았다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고침을 받았다라는 단어는 물론 바울이 또 기도하고 안수해서 치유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뜻일 수도 있지만 원어는 의학적인 돌봄을 받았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어, 여러분, 바울의 일행이 누가고 누가의 직업이 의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도 기도하지만 또 누가도 그곳에서 일반 그 주민들을 대상으로 어떤 사람들은 정말 긴급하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보편적으로는 의사의 손을, 정성스러운 손을 통하여서 치료를 통하여서도 치료받는 것, 그게 하나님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기록은 어떤 의미에서 최초의 의료 선교의 기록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보블리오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승에 의하면 이 보블리오라는 이 섬의 그 통치자는 이 멜리데 섬의 최초의 감독이 되었고 또 순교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 어, 멜리데 섬, 지금으로 말하면 몰타 이 섬에는 많은 카타콤이 있는데 이것이 어, 바울의 사역의 열매를 보여주는 어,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로 호송되어 가는 길이지만 그가 가진 복음은 매일 수가 없어서 여러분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을 살릴 뿐 아니라 또 이 멜리데 섬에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살인자라고 단정하다가 신이라고 떠받드는 인간의 참 그 온전치 못한 판단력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을 가지고 누군가를 추앙하고 누군가를 경멸하는 일을 너무 쉽게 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누군가 또 나를 떠받들고 혹은 누군가 나를 어, 판단한다 할지라도 어, 너무 위축되거나 우쭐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감추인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어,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고 상급 주실 하나님 앞에 있사오니 하나님 앞에서 어, 자신을 살피고 세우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조난자이면서도 또 구호를 받는 대상이면서도 어, 어떻게 하면 어, 이 호의를 베푸는 자에게 축복을 전해줄 수 있을까를 어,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래서 보블리오의 부친을 고치고 또 누가와 함께 멜리데 섬에 참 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그리하여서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디서든지 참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내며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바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